안녕하세요. 시인만세입니다. 오늘은 시인 김용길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선생님, 제가 보니까 선생님께서는 시인 김용길보다 작가 이채운으로 더 유명하시더라고요.
예. 네. 그 사연이 있죠. 제가 시인으로는 천구백구십 년도 세계일보로 등단을 했는데, 뭐 그 이후에 사업을 좀 말아먹었어요.
네. 네. 아, 네.
그래갖고 어떻게 살아갈까 고민하고 있는데, 그 후배가 출판사라고 했는데 갔더니 형님이 소설을 등단해갖고 오면 자기가 책을 내게 해주겠다.
네. 네. 아,
그래갖고 제가 문학과 창작에 소설을 냈는데, 제가 신춘문예 시도 단번에 당선이 됐지만 소설도 단번에 당선이 됐어요.
네. 네. 네.
황충상 선생님이 내 소설을 보고 읽으셔갖고 잘 썼다 그래갖고 했는데, 그게 이제 이, 이채윤이라는 이름으로 제가 냈어요.
아, 네. 네. 음. 아, 이름을 다르게 해서 내셨네요.
그래서 예, 시는 김용길, 산모는 이채윤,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네. 재윤. 아, 그런데 이제 책을 더 많이 쓰셨어요, 보니까.
예.
그래서 그런지 이름이 이제 이채윤으로 더 유명하시고, 시는 많이 안 쓰고 계신 거예요, 그러면은?
음. 그러니까 제가 그 아이엠에프 때 사업을 완전히 이제 말아먹었다고 그러죠.
네, 네.
그래, 그래갖고 생계가 이제 막막해요.
네.
사업을 망한 사람은 신용도 없죠. 기-, 전 또 운전도 안 하는 기술, 이제 기술도 없어요.
음,
그리고 신용도 없죠.
네, 네. 음,
자본도 없죠. 뭘 할까 했는데
네.
소설을 쓰-, 써서 당선이 되고 그러니까 그냥 가는 거잖아요.
음, 아,
그래서 그냥 저는 그냥 열심히 책 쓰는 생계형 작가로 여태 살았던 것 같아요.
아. 그 보니까 역사, 신화, 경제 등 여러 가지 분야에서 책을 백여 권을 내셨어요.
예. 예.
지금 이렇게 앞에도 책이 있지만 다시 읽는 록펠러도 있고 뭐 유쾌만만 그리스 로마 신화 이런 책도 있네요.
예.
이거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이 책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 이거 두 권, 다섯 권 기획했다가 저거 했는데, 제가 이제 그 책을 많이 쓰게 된 사연은 뭐 생계형 작가니까 많이 썼는데, 그 책을 쓰는 게 재미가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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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게 내가 가는 본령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냥 열심히 쓰다 보니까 교보문고 가보면 아실 거예요.
음, 네, 네,
저는, 저는 알죠. 나도 더 모르겠지만 교보문고 딱 가보면 모든 코너에 제 시, 책이 다 있어요.
네, 네.
시, 소설, 신화, 종교, 뭐 경제, 경영, 자기계발서 다 있어요.
아, 정말 여러 가지 분야의 <laughs> 책을.
그래갖고 내 친구 하나, 너 아리스토텔레스 아니냐?
아,
이런 식으로 얘기할 정도였어요.
근데 이 신, 예, 그리스 로마 신화는 제가 일부러 들고 나온 게 뭐냐면, 그 우리나라 꽤 큰 출판사에서 이걸 이제 재간행을 하기로 했고, 또 이러닝으로 해서 이제 그리스 로마 신화에 대한 강의를 유튜브하고 좀 다릅니다.
아, 네. 음. 네.
이러닝이라는 그 프로그램을 그 하는 제 절친이 한 분 그 계신데, 그분이 다 해주시기로 해갖고 이거를 강의를 해서, 서양 문화의 뿌리는 그리스잖아요.
음.
근데 그리스 로마 신화는 그리스 신화나 마찬가지고요.
네네. 음.
그러니까 그 어떤 의학 용어의 육십 퍼센트가 그리스 신화에서 나온 거거든요.
음.
제가 이 책을 쓰느라고 일부러 그리스도 갔다 와보고 막 했는데, 이거를 제가 책을 백권 작가라는 닉네임을 갖고 있는데, 이제 대표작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갖고 이제 뭐 저는 이제 동양, 동양 문화도 뭐 좋아하지만 서양 문화 이렇게 뿌리에서 그리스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아요.
네. 네네. 음. 네.
그러니까 시오노 나나미가 로마인 이야기로 막 떴을 때 저는 그리스인 이야기를 써야겠다고 딱 생각하고 이 책을 쓰고 그리스 갔다 오고 막 그랬는데, 어휴, 실력이 딸리니까 <laughs> 그래서 이제부터 좀 한번 준비해 보려고 해서 그리스 로마 신화 강의를 제가 이러닝으로 해서 어, 뭐 대학하고도 될지도 모르겠어요.
음. 아. 네. <laughs> 아유, 별 말씀. 네. 음.
이렇게 연결이 돼서 하면은 이게 제가 꽤 큰 출판사에서 이제 재복간을 하면서 많이, 많이 나오고 이 책 꽤 팔렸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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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목도 엽기 그리스 로마 신화.
<laughs> 예.
이 엽기자 들어간 그리스 신화는 네.
예. 근데 이게 왜 덜 팔렸냐면, 그 돌아가신 이윤기 선생님하고 제가 술 친구였는데, 제가 이 책을 딱 내는 준비해놓고 했는데 그리스 로마 신화 이, 이, 이윤기 판이 먼저 나온 거야.
네.
어, 그래갖고 제가 한 이만 권밖에 못 팔았어요.
음.
이십만 권 팔 줄 알았는데.
네.
<laughs>
<laughs> 앞으로도 계속 잘 나갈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그리고 또 이런 책도 쓰셨어요.
음.
세상에 핸드폰으로 책을 쓰다니.
어, 제가 이제 어느 강연을 갔는데 백 명 넘게 나오신 분들이 계셨는데, 굉장히 그 연세도 많고 학식도 많은 모임에 가서 이제 강연을 했는데, 책 백 권 썼다고 막 자랑을 하니까 대표작이 뭐냐고 딱 묻는데 말문이 딱 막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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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백 권을 썼는데 뭐지? 내가 내세울 게 없는 거야. 그래서 제가 그때 깜짝 놀래갖고 얘기했어요. 지금 쓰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갖고 기립박수를 내가 받았는데, 그 모임에 가서, 가가지고 이 책을 공저를 하게 된 회장님하고 만난 거예요.
아, 네. 재치 있는. <laughs> 네.
그래갖고 이제 사 년 동안 제가 책을 한 권도 안 썼어요.
음, 네.
진짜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쓴 책이 이거예요.
아,
그래갖고 이거는 뭐 쓰고 싶어 쓴 게 아니라 내가 나중에 좀 이따 드리, 얘기 드리려고 그랬는데, 이게 세 명이 공저인데 이 책은 핸드폰으로 썼어요, 제가.
네. 네. 아, 정말요?
진짜요. 예.
어, 네.
핸드폰으로 오늘은 뭐 시연을 안 해 보여드리겠지만 핸드폰으로 책 쓰기가 강연, 강, 말로 쓰는 거예요.
네.
말로. 글로 쓰는 게 아니라.
그쵸. 얘기는 들었어요.
그 얘기는 나중에 제가 시간 되면 드리는데, 저는 그 이 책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책이고 제가 출판사를 차려갖고 어, 나온 책이기도 하고, 그리고 많이 팔리진 않았는데 이 책 갖고 강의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고 있어요.
네. 음. 네. 아, 이제 시작인 일이니까 이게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시작입니다. 예. 음.
재미도 있을 것 같고. 근데 네, 어떻게 쓰는지 잠깐만 설명을 좀 해주세요.
그리고 세상에 핸드폰으로 책을 쓰다니? 근데 요거를 제가 해갖고 이거를 이십 일 만에 썼거든요. 근데 우리 집사람이 책 쓴다고 바쁘다고 그러면서 맨날 자전거 타고 막 돌아다니니까, 코로나가 또 유행할 때 이걸 썼거든요.
네, 네. 네, 네.
유행 시작할 때 그랬는데 언제 책 써요?
네.
그래, 그래서 제가 딱 하는데, 제가 핸드폰 가지고 이렇게 핸드폰으로 말을 하면 이게 타자가 돼서 들어가요.
네. 네, 네, 네.
그 동기화 된다고 그러면 내 컴퓨터에 이게 올라가요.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생, 그 자전거 타고 다니면서 한강변에 앉아서 이렇게 생각나는 걸 이렇게, 이렇게 말로 하는 거죠.
음.
그러면 말로 타자가 돼요.
네.
그러면 이게 여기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내 컴퓨터에 동시에 올라가 있어요.
아, 동시에.
예. 그러니까 저는 돌아다니면서 글을 쓰면서
네.
이게 컴퓨터 딱 열면은 거기 다 있으니까 프린터를 합니다. 이렇게 프린터를 이렇게 하면 이 오타가 많잖아요.
네. 네.
그럼 빨간 볼펜으로 침대에서 누워 뒹굴뒹굴 하면서 정-, 정리해 갖고 딱 하면, 제가 공원에서 두 시간을 떠들어 봤어요.
오타만 이제 고치고. 아. 네.
에이포 용지 여덟 장, 여덟 장 나와요.
그 대단하, 대단하시네요. 그렇게 핸드폰 하나로.
그래서 이십 일 만에 이걸 쓴 거예요. 물론 여기 이제 공저자분께서 자료를 주셨죠.
음.
자료 정리하는데 시간이 걸리고, 근데 실질적으로 책 쓰는 거는 한 열흘밖에 안 걸렸어요.
아, 그러면 무슨 앱을 핸드폰에 까는 건가요?
아니요. 어, 모르시는구나, 다들.
네. 하는 얘기는 들었는데, 아, 네.
카톡 갖고도 돼요. 카톡 가지고 되고, 구글 문서도 되고, 네이버 메모도 되고, 삼성 메모, 삼성 노트도 다 됩니다, 이게.
음, 아,
요거는 내가 시간을 내서 강의를, <laughs> 강연을 해야 될 정도로 제가 그래서 제가 요새 그 재미에 살아요.
네. <laughs> 네. 아, 정말 편하네요.
예. 예.
그렇게 하니까.
그래서 제가 소설도 쓰고 있는데, 이게 소설 같은 경우는 더 쓰기가 쉬운 게, 생각나는 대로 막 중얼중얼 해놓고 집에 가면 그게 컴퓨터에 올라가 있거든요.
음,
그럼 그걸 갖고 이제 정리를 해요. 그러니까 제가 간단하게 드리면 이, 이 책 강의를 할 때 내가 그랬죠. 제가 다섯 시간 이상, 전업 작가라면 다섯 시간 이상 앉아 있어야 되는데 저 한 시간밖에 안 앉아 있어요.
네, 예. 음,
다섯 시간 앉아 있으면 모가지도 아프고요, 등도 아프고요, 허리도 아프고 막 그래요. 그래서 병이 생기는 것 같았는데 제가 십 년 동안에 백 권을 썼으니 오직 했겠어요.
맞아요.
침 맞으러 다니고 뭐 많이 그랬어요.
음,
그런데 이거 만나고도 한 이후에는 한 시, 다섯 시간 앉아있으니까 한 시간이 딱 땡이에요.
음.
그래서 그 체지, 체격이 저기 많이 좋아졌어요, 진짜.
근데 말하는 걸 즐겨야지 이게 가능하지 않은가요?
아, 그러니까 그게 우리 산악회 회장님한테 내가 이 얘기를 했어요.
네.
그랬더니 회장님이 야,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그런데 제가 시, 실적으로 보여드렸더니 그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노인네 일기부터 쓰세요.
<laughs> 아, 그 얘기 들었어요.
그러니까 어, 예, 예.
일기 쓰시는 분.
주무시기 전에 이제 방송에 몇 분 나가서 제가 얘기한 게 있거든요. 그 주무시기 전에 십 분 동안 카톡 털어놓고 아니면 네이버 메모 만들어 놓고 목소리 그냥 하세요.
음, 음,
그 양반이 재미가 들려서 지금 자서전 쓴다고 그러고 있어요. 그냥 매일 일기 쓰니까 한 육 개월 써보니까 자기 자서전이 되는 거야.
음.
근데 중요한 거는 핸드폰에도 여기 마이크 기능, 마이크를 사갖고 하면 이 핸드폰으로 이렇게 하면 이 소음 없는 데는 그냥 저건데 굉장히 정확해요.
네, 네. 그쵸.
구십 퍼센트.
네.
띄어쓰기까지 정확해요. 그, 그러니까 마침표, 뭐 느낌표, 물음표 이런 거는 제가 다섯 시간 할 걸 앉아서 한다, 한 시간 한다는 게 그런 거 작업하는 거예요.
음, 음. 아,
오타 정리하고. 그러면 다 되는데 저는 이제 나이도 먹어서 이제 눈이 어두워지니까 볼펜을 굵은 걸 갖고 다니잖아요. 이렇게 해갖고 이걸, 이게, 이게 오늘 할 얘기를 한 열 줄 적어놓으면 이걸 갖고 계속 떠드는 거예요, 혼자.
음,
누구 없잖아요. 한강변에 앉아서, 공원에 앉아서, 뭐 가서 중얼중얼하고 있어. 공원에 앉아서 저는 솔직히 말해서 막걸리 한 탕 딱 놓고 얘기하거든요. 그럼 더 잘 나와요. <laughs> 그래갖고 이렇게 하면 그게 이, 이게 증거물이에요.
음. 아,
이거가 이걸 이십 일 만에 쓸 수 있냐. 우리가 이 모임 창립 해, 행사, 행사가 있었는데 제가 그날 딱 전날에 이 책이 편지까지 다 딱 나온 거예요.
네.
그러니까 다들 안 나온 걸 표지만 보여주자까지 했는데 그래도 남들이 이래 며칠 날밤 깠어요.
어,
그런데 저는 날밤 까지 않았거든요.
음.
이게 그 테크니칼한 얘기죠.
아, 그러면은 지금 백 권 쓰는데 얼마나 걸리신 거예요? 앞, 전에 쓰신 책들은?
제가 지독한 면이 좀 있어요. 그 게으르기도 엄청 게으르지만 뭘 한다 그럴 땐 뿌리를 뽑는 스타일이에요.
네, 네.
그래서 그리스 로마 신화 그리스까지 가서 했는데 이거 제가 일 년 만에 다섯 권 기획하고 다 써놨어요.
음, 음.
근데 이제 출판사 사정으로 이제 두 권밖에 안 나왔는데, 어, 그러니까 일 년, 십, 십 년에 백 권 썼다. 그러면 이해가 되는데, 그러면 한 달에 이해가 안 되죠.
십 년 백 권 썼다.
<laughs> 한 달에 한 권 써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이천육 년도 같은 경우는 열네 권, 열다섯 권을 썼더라고요, 제가. 근데 제 책이 보시다시피 얇질 않아요.
와, 정말 대단하시네요.
다 삼백 페이지 정도 되거든요.
네, 네, 네.
삼백 페이지 아래 책은 아동물, 뭐 한 열다섯 권 정도 썼죠.
음,
근데 그 외에는 다 두꺼운데 어떻게 그랬느냐.
음,
하루에 열 시간 책상에 앉아서 일을 해야 돼요. 노동이에요, 이거.
음.
그래서 제가 생계형 작가라고 얘기하죠.
근데 그것도 이제 신기했는데요. 백 권 쓰신 것도 지금 이렇게 이제 핸드폰으로 책을 쓰시게 되면 더 많이 쓰실 것 같아서 <laughs> 여쭤봤어요.
예, 예, 예. 아, 그래서 제가 목표를 백 권 쓰고 죽어야죠.
네.
근데 벌써 <laughs> 죽었, 죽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 다시 산다. 그래서 이백 권 더 쓴다.
이백 권도 더 넘어가실 것 같은데요.
아, 그래서 제가 쓰고 싶은 기획물이 있어요. 뭐 쓴다.
네.
근데 딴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공장처럼 비서들 두고 막 하는데 전 순수하게 내 혼자 노동으로 하거든요. 그리고 근데 이거는 이제, 이제 둘이 하는 핸드폰하고 나하고 하는 노동일 수 있겠는데 쉽게 얘기하면 일주일에 한 권 쓸 수 있어요.
아, 둘이서. <laughs> 음.
그리고 저는 사 년 동안 뭘 했냐면 책 한 권도 안 썼다고 얘기 드렸잖아요.
네네.
저는 공부했어요. 공부.
아, 네.
무슨 공부를 했냐면 대표작이 없는 작가가 되고 싶진 않고, 어, 저도 이제 손자까지 본 입장에서 책을 지금 도-, 서점에 가도 내 책이 있는 게 거의 없어요.
네.
왜냐하면 생계형 작가니까 출판사가 백만 원 계약금 주면 그냥 무조건 쓴 거예요. 그냥. 그래서 어쩌다 보면 십만 권 나간 책도 있고 이런 식으로 일본어로 번역된 책도 있고,
그러니까요. 베스트셀러가 많으시다고 들었어요.
저 오만 권 넘는 책은 꽤 많죠. 근데 백만 권 나간 책을 한번 쓰고 싶은 게 욕망이죠.
어.
근데
근데 이거는 일본말로 돼 있네요, 책이.
그러니까 요 책을, 음, 요 책이 한국에서 많이 나가니까 일본엔 기독교 인구가 일 퍼센트밖에 안 돼요.
아, 록펠러. 네. 음.
근데도 일본에서 지금 오센가 찍었어요.
아.
이거는 이 책은 어, 제가 십삼만 권 팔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베스트셀러, 이 책이 베스트셀러가 되니까 일본에서 이제 이걸 낸 거네요.
국내에서 제일 많이 파는 거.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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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와, 대단하시네요, 선생님. <laughs> 그 선생님께서는 작가 교실도 운영한다고 알고 있어요.
음, 제가 이제 작가 교실이라는, 작가를 만드는 교실이라는 걸 이제 차렸어요.
네.
그래갖고 제가 오늘 자료를 안 가져왔는데 제가 한 이십 명 정도 가르쳐갖고 일곱 명이 책을 냈어요. 온 이 작가 교실에서 책이 일곱 권, 여덟 권 나와, 여덟 권 나옵니다. 지금 제 시집이, 제 이 시집이 제 출판사에서 나오는데 박재천 선생님이 이, 이 시집을 공짜로 내주셨는데 제가 사업 망하고 힘들 때 막 그래갖고 너한테 무슨, 에, 이제 구십오 년도 나왔는데 이십오 년 만에 두 번째 시집이 나와요.
음. 네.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네, 네. 아, 이건 첫 번, 첫 번째 시집입니다. <laughs> 네. 네.
그래갖고 선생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선생님한테 감사드리고 싶고요.
네.
그래서 작가교실에서 여덟 번째 책이 제 시집이에요.
어, 작가 교실도 운영하고 하셨으니까 글쓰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선생님?
글쓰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옛날에는 재능이라고 생각했어요.
네.
제가 국민학교 때 꿈이 화가였는데, 아니 화가는 돈도 많이 들고 막 그런데, 그래갖고 우리 어머니께서 너는 작가나 해라 그런 식이, 제가 이제 글을 잘 쓰는 게, 근데 국민학교 오 학년 때 백일장을 나갔는데 제가 최우수상을 탄 거예요.
네. 음, 음. 네. 네.
그랬더니 우리 그때 담임 선생님 이름이 김민석 선생님이신데 그분이 넌 소설가적인 재능이 있어.
네, 네.
그 한마디에 저는 아, 난 작가 진짜 한다.
음.
그렇게 해갖고 이제 작가가 됐어요.
네.
작가 생활을 하게 됐는데, 저는 이 어떤 사물을 볼 때 작가적인 시점으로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음.
그랬는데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 내가 제자들을 많이 가르치다 보니까 자기 재능 외에 독서가 필요한 거죠.
네.
독서.
독서.
예. 그러니까 제가 세무사 아줌마를 가르쳐 봤어요. 그 또 별별 직업을 많이 가진 사람들이 와요.
네.
변호사도 오고 그러는데, 자기가 이제 마사지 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네. 음.
마사지 책을 내고 싶대.
네.
근데 제가 교보문고 가서 마사지 책을 딱 보니까 한 삼십 권 정도 되더라고요. 그 책 읽었냐 하니까 안 읽었대요.
음.
근데 쉽게 얘기하면 책 쓰는 데는 재능이 필요가 있지만 독서가 제일 필요합니다.
네. 아, 그러면은 자기가 쓰고자 하는 분야의 책을 읽으라는 게 중요한 건가요?
독서. 예, 제가 마사지나 세무사 아줌마한테 얘기 드린 게 그거예요. 내가 도전하는 그 분야에 상대방, 동업자의 책도 안 읽고 내가 더 좋은 책을 쓴다는 건 도둑놈 심보다.
네.
왜냐하면 시인이 되려면 남의 시를 많이 읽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현대 요새 시에 원래는 워즈워스도 좋고 괴테도 좋지만 릴케도 좋지만 그걸 넘어서는 시인들이 많이 생겼잖아요. 그러면 그걸 공부도 안 하고 그걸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건 없어요. 근데 마사지 하는 친구한테도 그랬어요. 뭐, 뭐 읽었냐? 그러니까 걔가 나한테 쌤한테 미친다 그러잖아요. 내가 다 읽고도 프린트를 해줬잖아요. 복사를 해갖고.
아, 네.
그랬더니 걔가 책을 냈는데 베스트셀러잖아요.
아, 그래요?
예, 예.
오, 대단하신데요.
<laughs>
<laughs> 저도 열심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laughs> 어, 이제 선생님 시집 내신 게 한 권밖에 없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예. 쪽팔리게 <laughs> 이십오 년 동안 한 번도 없습니다.
<laughs> 아니에요. 다른 책을 또 많이 쓰시느라고 그러셨으니까 그 시집에 나와 있는 시 한번 들려주세요.
<laughs> 예, 예. 그럴까요?
네. <laughs>
뭐 대표작은 아니지만 음, 제가 좋아하는 시가 최근에 쓴 시를 제가 좀 요번에 시집이 제가 나오거든요.
네.
이달 안에 책이 나오는데 이 시집이 아인슈타인의 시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이 아인슈타인의 시는 선생님이 만화경으로 제목을 하자 그러셨는데 제가 이 시, 이 시로 했어요.
네.
우리 아들이 예, 제가 서른여섯에 난 놈인데 지금 사진 작가가 돼 있어요.
음. 네. <laughs> 아, 네.
근데 이놈이 휴지를 막 던지고 막 그리고 어렸을 때 그래서 근데 아들을 보고 쓴 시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네. <laughs>
아인슈타인의 시. 아인슈타인이 시를 썼는지는 모르지만 그는 내게로 시를 보낸다. 두루마리 휴지를 마구 뜯어서 눈이 내린다고 온 방 안에 뿌려대고 눈을 허옇게 뒤집어 쓴 아이 녀석처럼 빛의 속도로 나르는 우주선에서 그는 초상화 속의 영원한 얼굴로 안드로메다 별들의 풍경을 물컵에 빨래를 넣고 비눗방울로 불어댄다. 비눗방울들이 자신의 등에 무지개를 얹고 안에서는 아득한 방을 차리고 펑펑펑 쏟아져 내린다. 밤하늘 가득히 내리는 저건 눈인가 별인가 꽃송이인가. 땅에 떨어져서는 동동동 구르며 투명한 속을 보이며 잦아든다. 아인슈타인은 말한다. 저 많은 은하의 별들에서도 상대성 원리는 있고 이미 그것을 발견한 수천 명의 아인슈타인을 만났다고. 하지만 땅에 잦아들면서 저희 방을 꾸리는 시에는 수천 명의 아인슈타인은 없다고. 그는 내게로 시를 보낸다. 하여 나는 아인슈타인의 시를 쓴다.
와, 잘 들었습니다. 너무 재밌는데요, 시가. <laughs>
우리 아들 때문에 쓴 시입니다.
네, 어, 더 좋으시겠어요.
예.
아들 때문에 시가.
예, 아들을 들으라고 일부러. 그놈이 벌써 서른 살이 됐어요.
아, 신기하죠.
<laughs> 신기합니다.
아이들 크는 거 보면. <laughs>
휴지를 막 집어던지면, 막 휴지 말이, 두루마리 휴지를 막 그러면서 뿌리면서 눈 내린다고 막 그런 시, 그런 상황을 제가 보고 쓴 시입니다.
네. 어, 네. 아,
어, 제 시는 거의 다 체험에서 나왔어요.
아, 네, 네.
그래서 저는 선생님이 말한 오브제 이런 것도 좋아하지만 못 따라하는 게 선생님 그 부분인데, 저는 체험에서 나온 시가 더 좋은 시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선생님한테 감히 반론, 플라톤의 반론을 제기하는 아리스토텔레스입니다.
네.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선생님 등단은 어떻게 하셨어요? 아까 잠깐 말씀을 하시긴 하셨는데.
아, 제가 조금 아까 얘기 드렸지만 제가 국민학교 때 백일장에서 육 학년 형들 무찌르고 타고 교내 신문 나가고 제가 막 상도, 그리고 백일장 다니고 상도 많이 타고 다녔어요.
네. 장원하셨다 그랬어요. 네.
그리고 나는 천재인 줄 알고 시를 막 썼어요. 썼는데 열여덟 살 때 제가 가출한 적이 있어요.
네. 아.
살기 좀 힘들었거든요. 삐거닥삐거닥하고 학교도 제대로 못 다니고 그래갖고 천구백칠십삼 년 사월 이십삼일인데 제가 가출을 했어요.
네. 네.
그래갖고 덕수궁에서 갈 데가 없더라고요. 근데 머리 깎고 중되겠다 그랬는데 중도국에 돈 없이는 제가 집 나올 때 사천 원 갖고 나왔는데 <laughs> 삼 일 지나니까 이제 굶어야 되는 거야.
음. 네. 네.
잘 데도 없고 사월 달이니까 굉장히 추워요. 밖에 못 자거든요. 그래서 덕수궁에 있는데 사월 이십삼일 날 시청 앞이잖아요, 덕수궁이. 그래갔는데 갑자기 방송이 들리는 거야.
네.
조국의 딸들이 이기고 돌아왔다. 그 박목월 선생님이 이혜리사가 사라예보에서 그 탁구 평정하고 왔을 때 거기서 환영식을 하는데, 맞아, 저 사람을 찾아가야 돼.
아. 음. 네네.
집 나오면서 제가 시 오십 편을 쓰는, 써온 게 있었어요. 그래갖고 박목월 선생님을 찾는데 전화번호부가 밖에 없잖아요.
아. 네.
전화번호는 박목월이가 없는 거야.
패기가 대단하신데요.
예.
<laughs>
그래갖고 이제 했더니, 아, 어느 날, 다음 날 생각해보니까 박영종이라는 게 본명이야. 그러니까 딱 치니까 박영종이 원효로, 그러니까, 아, 박목월 선생님 원효로 종차, 전차 종점이라는 시가 있는 거야.
음.
갔더니 동사무 가서 물었더니 거기래. 그래서 가서 딱 드렸더니 양반이, 예, 찾아갔죠.
어. 찾아갔어요? 박목월 선생님한테?
그리고 제가 신춘문예 되고 박동규 선생님 오십오 분 케이비에스 프로그램도 그래서 불려나가기도 하고 막 그랬습니다.
어, 네.
그래서 그랬, 그랬는데 박목월 선생님이 저 더 먹고 와라 그래갖고, 아, 난 천재가 아니구나.
나이, 나이를 더 먹고 와라.
아니요, 시가, 어, 시가 저들 더 먹어야 될 시다.
아, 시를, 시 공부를, 시를 더 공부하고 와라.
음, 그래서 난 랭보가 아니구나. 그래갖고 사업을, 자전거 배달부터 해서 사업을 시작했어요.
네.
그러고서 문학은 잊어먹고 있었어요.
음.
잊어먹었다기보다는 패기가 없어졌죠. 근데 팔십팔 년도에 중앙일보란 신문에 문화면에 딱 한 줄이에요.
네. 네.
두 줄인가? 박재천 시인 문학아카데미 사숙 설립. 근데 보니까 주소를 보니까 우리 내가 있던 사무실에서 걸어서 십 분 정도 거리밖에 안 돼요.
음.
제가 동대문시장에 원단 장사를 하고 그렇게 이화동 그 그런데 박재천 선생님하고 사연은 어떠냐면, 제가 박목월 선생님 찾아간 그, 그 해 정도 됐을 텐데, 그 문학과 지성이라는 잡지가 창간호가 나오고 막 이럴 때 그 박재천 선생님이 토끼 사냥이라는 시를 연재를 하시더라고.
네. 아, 네네. 음. 네. 네네. 토끼사냥.
그래서 린광이라는 말이 딱 있어요.
음.
거기나 확 꽂혀갖고 무덤에서 토끼가 막 눈이 번쩍 막 그런 뭐 이런 시를 쓴 사람이니까 알고 보니까 장자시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인 거야 이제.
음. 음.
그래갖고 이 양반하고 어떻게 그래도 잊어먹었죠. 근데 팔십팔 년도에 그걸 보고 제가 바로 그날 선생님을 찾았어요.
아,
그래서 선생님한테 배우고 싶습니다. 그래갖고 팔십팔 년도 그러니까 제가 문학, 문학 아카데미 사숙 일 호생이죠, 거의.
아카데미 사수?
거의.
아, 네.
예. 그리고, 예, 대해서 <laughs> 제가, 그리고 그 선생님이 니시 괜찮으니까 신춘문예 내봐라 그랬는데 한 번에 당선된 거예요.
대선배님이시네요. <laughs> 아, 세계일보.
일 년 만에 제가 네, 세계일보 당선되고 조선일보도 대뻔하고 선생님한테는 항상 고맙죠.
네. 오. 음,
자주 못 찾아서 죄송합니다, 선생님. <laughs>
<laughs> 그러셨네요. 그 이제 앞으로 시집 계획은 어떠세요? 그러면은 이제 한 권밖에 안 내셨으니까 많이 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저, 제가 이 시집 낸 게 선생님이 공짜로 <laughs> 내셔서 감사하긴 한데 그 이후에 이걸 넘어서는 시를 못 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생계형 작가로 백 권 이상 책을 쓰다 보니까 제가 백 권만 쓴 게 아니라요.
네. 네.
이 먹고 사는 게 되게 힘든 게 자서전을 한 이십 명 정도 썼잖아요.
아,
그러다 보니까 시가 안 돼요. 그래서 선생님이 시집 내라 내라 몇 번 그러셨고 주위에 유혹도 많고 그랬는데 어느 날 갑자기 시를 써야겠다고 생각한 게 그 절필, 그러니까 절필은 아니지만 사 년 동안 아무 책도 안 내면서 했는데 그러면서 제가 해보니까 시가 써놓은 게 한 오백 편 정도 되더라고요.
네. 네. 음, 음. 아, 많으시네요.
그래서 고, 예, 골랐어요. 그랬는데 삼백 편 정도 또 골랐고, 그래서 이, 이달에 시월 말 정도에 제가 이 책 냈지만 이, 제, 제 출판사의 작가교실에서 지금 저기 해설까지 다 들어왔고 표지도 지금 거의 나왔고 어떤 해서 이제 두 번째 시집이 사반세기 만에 나옵니다.
네. 이달에 작가, 네, 작가 교실. 아, 네. 그 이제 <laughs> 바로 이제 나오게 돼 있네요.
예, 예.
그러면은,
그래서 저 이, 이 인터뷰를 그 이후로 하려고 그랬는데, 아, 전에 하는 것도 괜찮지 않나?
아, 네.
<laughs> 그런 생각이 들어서요.
네, 맞아요. 선생님, 그러면은 앞으로 나올 시집에 있는 시가 혹시 있으시면,
없다니까요.
<laughs> 그러면 여기 이 첫 번째 시집에 나와 있는 시를 한번 한 편 더 읽어주세요.
아, 그럴까요?
네,
시집을 제가 준비를 깜빡하고 못해서 그래요. 죄송합니다. 음, 요번엔 짧은 시로 할게요.
괜찮습니다. 네.
그
물방울 별.
신춘문예에서 두 편이 당선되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근데 저를 추천한 황동규 선생님이 만나서 이제 소주 먹을 때 그러시더라고.
아, 네, 네.
자네는 다채로운 재능을 갖고 있어. 만화경은 꽤 긴 시인데 요, 요 제가 지금 읽어드리려는 물방울 별이라는 시는 되게 짧은 거예요.
음, 음.
여섯 줄인데, 아, 예, 이것도 등단시입니다.
네, 이게 등단시예요, 그러면? 아,
근데 일본 친구가 하나 있어요.
네, 네,
다치카와라는 친구가 있는데 이거를 즉석에서 번역해서 자기가 하더니 그 굉장히 유명한 분인데 세계에서 가장 훌륭한 짧은 시라고, 하이쿠보다 낫다 그런 거.
네.
<laughs> 제, 죄송합니다. <laughs> 읽어드릴게요.
네, 들어보겠습니다.
물방울별.
가만히 지구를 두들겨 본다. 땡땡. 반대편에 있는 누군가 발밑을 내려다본다. 자식 뭘 보냐. 씩 웃는다.
<laughs> 끝이에요.
네.
어떻게 지구를 두들겨 볼 생각을 하셨어요?
네, 물방울별 시리즈를 썼죠.
네.
그래서 이, 그 이제 제가 다치카와라는 친구가 그 문학적인 소양이 있나 봐요.
네.
이, 이 제 시집을 가져와서 일본어로 번역한다 그러는데 삼 년째 소식은 없는데.
아, 네.
<laughs> 근데 그 물방울별은 예, 하지봉 시인도 그 저한테 얘기한 적이 있어요.
그분도, 네.
동화적인 상상력이 뛰어나다. 어떻게 투명한 별로 생각해서 밑에서 땡 그러니까 지구가 지구에 사는 사람들이 이런 마음 가지면 코로나 이깁니다.
음, 네, 맞아요. <laughs> 맞아요. 아, 네. 선생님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금방 또 시간이 다 갔네요.
예.
작가 이채윤, 뭐 시인 김용길은 그 어려운 내용을 글맛나게 쓰는 작가다 이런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예. 그런 얘기가 있나요? 아, 아, 예.
네, 저도 인터넷에서 봤습니다. <laughs> 앞으로도 좋은 글 많이 기대하겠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